이 UFO 비디오는 카자흐스탄에서 찍혔고 이천십일 년 알마티 도시 인근에서 촬영되었습니다. 이 UFO 광경은 적어도 다섯 명의 목격자가 물체를 보았고 적어도 오 대의 휴대전화로 촬영된 점에서 중요합니다. 목격자는 다음과 같이 증언했습니다. 나는 오후 세 시에 이 지역에 있었고 친척집에서 집으로 돌아왔다. 나는 유에프오를 보고 즉시 촬영을 시작했다. 다섯 명이 또는 여섯 명이 통행인들 또한 촬영을 시작했다. 흔들림을 피하는 게 어렵다는 걸 알았다. 나는 물체가 오 미터의 직경을 가지고 있고 약 이 분 동안 공중에 머물렀고 일 분 동안 촬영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물어본 소녀 때문에 주의를 산만하게 됐습니다. 다시 그 물체로 몸을 돌렸을 때 그것은 이미 높이 올라갔고 그리고 그 후에 사라졌다. 한편 같은 날 카자흐스탄의 아스타나시에서는 많은 주민들이 유에프오를 찍었습니다. 천천히 날아다니는 천체가 광선을 발사하고 파블로더에서는 여러 명이 충격을 받은 목격자가 광장에서 여러 개의 유에프오를 보았습니다. 이 지역에서 이 강한 외계인의 활동은 흑해 아래의 비밀 UFO 기지에 딸린 외계인이 인류와 공개된 접촉에 대비하여 그들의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